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요즘 부가서비스 가입을 이용해서 고객에게 매장 지원 장난을 치는 곳들이 많다고 들어서요. 부가서비스 관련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휴대폰 성지는 물론이고 판매점, 대리점에서도 해당 부분들을 이용해서 지원금 차감하는 형태로 판매를 하니까요. 휴대폰 구입을 하셔야 하는 분들은 영상을 참고해서 휴대폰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휴대폰 구입을 할 때 필수 부가 서비스라고 정해져 있는 게 있습니다. 통신사마다 몇 개씩 있고요. 의무적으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백 일 정도 유지를 해야 한다. 그런 의무 사용 기간들도 있습니다. 부가 서비스 사용과 의무 사용을 지켜야 개통점에서 매장 지원을 얼만큼 받을 수 있다 정해져 있는 겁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경우 브이컬러링 월 삼천삼백 원, 플로우 구천 원, 웨이브 만 삼천구백 원, 통신사 보험, 보험은 구입하는 휴대폰에 따라 보험 금액이 상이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콜픽 이천구백 원, 우주패스 이렇게 가입을 해야 합니다. 이 중에 중복되는 부가 서비스들이 있기 때문에 브이컬러링, 스마트콜픽 중 하나, 금액이 적은 걸로 적용을 하시면 되겠죠. 플로우, 웨이브 중 하나, 백 원에 이용하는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청구되는 금액은 적습니다. 우주패스는 청구되는 금액이 없고요. 보험은 모델에 따라 상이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에스케이텔레콤은 부가서비스 가입 이 개월 유지가 기본인데요. 개통해주는 매장에 따라 삼 개월까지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생각보다 부가서비스로 청구되는 금액이 적습니다. 의무 사용기간도 짧고요. 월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일부 매장들에 한해서 부가서비스 미가입 조건으로 기기값 추가해서 판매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브이컬러링 미가입, 스마트콜픽 미가입, 웨이브 미가입, 플로우 미가입, 보험 미가입, 우주패스 미가입 조건으로 시세표에 적힌 할부 원금에서 십오만 원 이상 추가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시세표의 할부 원금이 마이너스 이십만 원이다. 그럼 부가서비스 미가입 조건으로 마이너스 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시세표에 적힌 할부 원금이 마이너스 십만 원이다. 그럼 고객은 오만 원 현금 환납을 하고 구입을 해야 합니다. 만약 고객이 휴대폰 관련해서 좀 알고 있어서 부가서비스 가입하고 페이백 이십만 원을 받고 구입하겠다. 그러면 도매 대리점에서 정해진 버퍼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들을 말하고 부가서비스 미가입 형태로 무조건 개통을 할 겁니다.
케이티는 필수팩 구천구백 원, 미디어팩 구천구백 원, V컬러링 캐치콜 삼천육백 원, 보험 모델에 따라 상이합니다. 필수팩과 미디어팩 둘 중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되니까요. 부가서비스로 청구되는 금액은 약 이만 원입니다. 케이티는 부가서비스 의무 사용기간이 사 개월입니다. 부가서비스 미가입하는 형태로 차감하는 금액은 필수팩 팔만 원, 미디어팩 삼만 원, V컬러링 캐치콜 이만 원, 통신사 보험 오만 원, 대략 십팔만 원 가까이 차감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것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엘지 플러스는요, 영하월정액 만 오천사백 원, 내 마음대로 폰교체 모델에 따라 상이합니다. V컬러링 바이브 플러스 팔천팔백 원, 모두의 할인팩 만 천 원, 디즈니 프리미엄 만 삼천구백 원, 이 정도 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오, 육만 원 정도 부가서비스 금액으로 청구가 됩니다. 의무 사용기간은 대략 삼 개월입니다. 부가서비스 미가입 형태로 차감하는 금액은요, 영하 월정액 십일만 원, 내 마음대로 폰교체 오만 원, V컬러링 바이브 플러스 삼만 원, 모두의 할인팩 오만 원, 디즈니 프리미엄 오만 원, 그 외 부가서비스 가입이 있고 차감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대략 삼십만 원 정도 부가서비스 미가입으로 시세표에 적힌 할부 원금에서 차감을 합니다. 모든 업체들이 부가서비스 가입으로 차감을 하고 지원금을 장난치는 건 아닙니다. 일부, 정말 일부 개통점에 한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요. 지금은 많이들 하지 않지만요, 점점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점점 이렇게 판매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고객분들은 어느 정도 휴대폰 관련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부가서비스로 각종 비정상적인 판매 방식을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싸게사고 카페, 폰찍좌 카페에 방문해 보시면요, 지역별 휴대폰 시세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금제 가입과 정상적인 부가서비스 가입만 있는지, 비정상적인 판매를 하고 있는 곳은 없는지 시세표에 적힌 내용들을 천천히 읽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가서비스 관련해서 내용이 없다, 달랑 시세표만 있다, 그런 곳들은 뭔가가 있겠죠. 고객분들이 잘 판단을 해서 휴대폰을 착한 가격에 구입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의 요점은 부가서비스 가입으로 지원금 장난치는 곳들이 있다, 조심해서 휴대폰을 구입하자 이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